별로 안 쫀득한데? 맛은 있다. 맘이야. 리리리리리리.
카라 노래 불러야 되는 거야.
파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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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마미아.
오.
아니의 밤. 거의 다 났네.
어, 우리 47인데?
어, 그래? 첨단 소닉붐 아레나. 푸드트럭을 키오스크에서 한 번에 주문할 수 있습니다.
우와.
심지어 2층에서 주문할 수도 있어.
인사해.
안녕하세요. 그때 뵙고 또 뵙네요.
부산역에서 좋았지.
<laughs> 너 알아볼 수 있어? 이 철창 사이로?
당연하지. 그것만 보여.
아, 그래?
어딨어, 지금? 이렇게. 바로 앞에.
아, 맞네?
미쳤지?
헐.
뒤통수.
왜 내 눈앞에 나타나? 어딨어? 오. <laughs> 그래, 이 앞에.
보여줘. 가슴에 뭐가 있는지.
그녀의 가슴에. <laughs> 아, 진짜. 오, 케이티?
아, 웃겨. 어, 우리 이따
안녕하세요.
집밥 서수민 해주세요. 맞지?
얘들아, 내일 몇 시 나갈 거야?
눈 떠질 때?
몇 시 일어날 것 같아?
눈 떠질 때?
자, 여기다가
문정현 여친.
소금?
되게 본가 같다. 저렇게 많다니.
아, 이런 거 어때요?
어떤가요?
잘라놓으면 더 빨리. 아, 너무 맛있겠다.
어떤 마음가짐으로 오이를 자르고 계신가요?
하트 시그널에 나간 여자 출연자의 마음으로?
파채를 소분해서 각자 앞접시에.
맛있겠다. 마주라.
감사합니다.
벌써 이 음악부터 약간.
우리 집 가자.
면 덜어줄까?
오픈이 건너 띄워줘야 되는데.
이지원?
아, 아니.
나중에? 응. 나야 면이 너무 기대돼.
도란맨, 도란맨.
뜹니다.
또미니 먼저.
카드깡. 또민이 먼저 할게. 저는 유기상.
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그냥 아무것도. 벌써 안 나올 것 같아. 나 진짜 이 100장 깠거든, 카드?
너 그 정도로.
한 상자 샀어. 한 상자에 100장이야.
아,
어? 이정현이다.
할 말이 없다. 이 정도?
아, 삼성 이정현.
아, 큰 정현?
정신 차려.
큰정현. 큰정현. 아, 송교창?
뭘.
꺼져.
왜? 그 사람 뭔데?
송경진?
청국장 뭐냐?
신승민? 어!
어? 야, 이거 좋은 거 아니야?
뭔데?
홀로, 홀로. 유기상 홀로.
헐!
야, 진짜 좋은 거 나왔다.
대박.
여러분, 감사해요. 여러분, 진짜 감사해요.
축하드려요, 진짜.
오늘 나의 운빨
귀여워.
저 갈게요.
썼다. 네,
저
근접샷.
가시죠.
들어갈게요. 두근두근, 두근두근.
어, 쏘는데?
쏘는데? 그럼 왜 색깔이? 어, 아, 최성욱 씨.
어.
호감, 호감.
어떠세요?
최진강. 오, 나 최진강 씨. 오! 어?
옥전? 옥전?
어? 옥존 두 장.
어, 뭐야. 누구야?
응? 두경민.
주경민이다. 오.
아유, 괜찮아. 호감, 호감.
건강하게 복귀하시길.
복귀하시길.
복귀하시길. 어디?
자, 아, 빨리 비벼, 비벼.
너 누구 나왔으면 좋겠어? 누구 나왔으면 좋겠어?
문정현, 문정현. <laughs> 비벼, 비벼.
KT 12번 문정현.
난 문성곤. 그럼 나죠.
자, 갑니다. 이거 초록색 보이고요. 빨간색? 빨간색 있네요. 빨간색 기대해봅니다. 이대성 씨, <laughs> 이주영 씨. 아,
어? 레전드네?
뭐야 이거? 오, 아, 오누아.
어떠세요?
<laughs> 오늘부터 나온 거야?
축하 축하.
아니, 이전 표정이 너무 웃긴데?
손에 물날 때까지.
그래도 내가 준 문정현이 있으니까. 축하 축하. 아, 건졌다 건졌다.
야, 너 옥존 하나 가져도 되겠다.
아, 그래.
나 두 장이야.
감사합니다.
카드깡 끝!
수민아, 너가 이거 초록색 하나 더 달고 다녀.
난, 아, 그래 그래. 난 두 개 달고 다닐게.
좋아.
공해 공해.